잠깐만, 임버즐.
응?
어? 가슴이 커졌는데?
진짜?
<laughs>
나 커졌어?
이거.
뿌숑 빠숑 뿌숑. 자, 뭐였나?
네.
우리 새로운 어벤져스.
뭐였어요?
야, 집털이
왜 나도 안 싼?
아이.
4인 방송 찍게 이거 좀 앞에 서봐. 서봐, 서봐.
어디 여기?
아, 씨.
오.
그래, 죽었어, 죽었어!
<laughs> 뭐야, 왜 죽었어?
이거 밖으로 나가면 죽이던데?
빨리 나 여기 난간에서 그냥 점프해봐.
<laughs>
어?
뭐가?
<laughs>
뭔데?
그래서
뭐가?
아!
나가서 끝나.
아! 우와!
썸네일 찍게 앞에 서봐요.
내가 가운데 할래. 비켜봐.
<laughs> 아니, 다 똑같이
아, 그러죠.
아,
생겼어, 이 새끼들아.
<laughs>
다들 F 눌러서 라이트 켜주세요.
어떻게 켜?
F 눌러서라고 방금 말했는데.
씨.
<laughs>
못 들을 수도 있지.
목적지를 선택하래, 여기.
야, 뭐야? 비켜, 비켜, 비켜.
아, 비켜. 내 눈앞에 꺼져. 아, 가리잖아, 화면.
아니, 비켜, 비켜, 비켜. 아니, 비켜, 비켜.
아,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야, 이거.
아, 박미넬이야, 박미넬이야. 로봇이 털어야
야,
저기 있잖아, 저기.
돼?
한적하구만, 한적해, 그냥. 우리의 그냥 무대인데?
아무도 없어.
야, 사람 있어.
어디, 어디?
야, 사람 있어.
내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다는데?
아, 저 사람들한테 뭐, 우리 아직 범죄 안 저질렀어.
괜찮아.
왜 숨어, 벌써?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스물해.
우리 거울을 봐, 미친놈들아. 우리 딱 봐도 도둑이야.
어?
그니까.
아, 우리 도둑이야?
찬우 씨, 일로 와봐요.
어.
<laughs>
얘 그냥 무지성으로 터는, 야, 왜 열어, 왜 열어?
뭐야.
왜 열어, 왜 열어, 씨발, 왜 열어?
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 안에 사람이 있는데? 지금 화장실에 똥 싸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야, 조용히, 조용히 가, 조용히.
사람 있다고? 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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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숨어, 숨어, 숨어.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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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숨어, 숨어. 아! 씨발, 뭔데, 뭔데. 아니, 뭔데, 뭐 하는데.
사람 있어, 사람.
어디, 사람 어디? 없잖아.
아, 뭐?
저기 화장실 안에.
야, 여기, 봐봐.
야, 야, 똥 싼다, 똥 싼다, 똥 싼다, 똥 싼다.
여기 똥 싼다, 똥! 봐봐, 봐봐.
와, 레전드, 레전드.
야, 똥 싼다, 똥 싼다.
아이, 잼민이 새끼들.
바지 입고 똥 싸는데?
야, 초등학교냐? 똥 싸는 것 가지고 왜 호들갑이야? 아, 뭐 초등학교야?
<laughs>
야, 저기 똥 싼데!
똥 쌀 때 빨리 털어봐.
야, 변비야, 변비야.
오케이, 지금 들어.
야, 야, 똥 싸는 거 망봐. 한 명 망봐. 한 명 망보고.
아니, 똥 싸는 거 문 닫아드려, 그냥.
야, 닫으면 걸리자. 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니, 나는 그냥, 난 그냥 보이길래.
나왔잖아. 아. 아니, 문을 왜 다시 닫아?
야,
화장실 문이 왜 자동문이냐고.
<laughs>
야, 머리핀 이런 거 있는데? 야, 지렛대 하나
이씨.
더 털어야 되나 봐. 지금 돈이 없나 봐.
사볼게. 지렛대 하나 사볼게. 지렛대.
어, 잠깐만.
자, 매우 빠른 배송 쿠팡 와우 할게.
오케이, 오케이.
했어. 왔어?
어디로 보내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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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서 받아봐라.
예, 드론, 드론, 드론.
아!
야, 병신아.
와, 나이스.
병신.
죽은 거야, 이 새끼?
어, 뒤졌어.
비신.
씨발.
<laughs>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예, 차고 털자, 차고.
근데 저기 사람이 있어. CCTV 조심해야 돼.
아, 차고 안에 사람이 있어? 아, 그렇네.
저기 CCTV 돌아가고 있어.
야, 지렛대로 그냥 때려버려, 쟤.
어?
그러면은 증거가 남지 않아?
그니까.
기다려봐.
몰라.
던져서 잡을게. 오!
<laughs> 잠깐, 이게 무적이야, 이 새끼 무적이야.
야, 한 명이 가져와. 한 명이 가져와.
그냥 주워서 때려 눕혀.
야, 빨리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야!
뭐야?
오, nice nice nice.
뭘 주웠어?
야, 이거 까봐, 까봐. 이거 문 까봐.
어디 갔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차고문은?
아, 그래? 죽이는 수밖에 없나?
죽여봐. 야, 뒤통수 쳐봐.
그래도.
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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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
개새끼야! 아! 야!
오오오오오!
나이스, 나이스!
야, 됐다 됐다 됐다.
야, 나이스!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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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야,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새끼가 그냥 건방진
이게 돼.
야, 털어, 털어.
자식.
야, 쟤 일어날 것 같아.
어, 일어날 것 같다고? 아닌데?
야, 튀자, 튀자, 튀어, 튀어, 튀어.
자고 있는, 아, 그러네, 그러네, 자고 있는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야, 깼다 깼다 깼다.
거네.
야, 야, 경찰
어?
야, 야!
부른다, 경찰 부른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멍청한 경찰놈들.
<laughs> 우리나라의 세금이 <laughs> 밖에 안 쓰여?
<laughs>
야, 나갔다. 집주인 나갔다. 들어가, 들어가.
야, 지하실인데, 지하실?
어디, 어디?
카드도 있다!
지하실 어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다 털어 다 털어.
야, 야, 문 닫지 마, 문 닫지 마!
<laughs> 뭐야?
있는 게 없어.
어?
오!
뭐야?
야!
야, 야!
야! 야! 카메라 있다!
야, 야, 걸렸다! 야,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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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아니, 씨.
야, 여자 발견했어.
야, 신고 전에 죽여.
<laughs> 이미 불렀는데.
<laughs> 신고 전에 죽여.
야, 이미 불렀어, 불렀어.
너 일로 와, 씨.
야, 야, 씨.
야, 지도 벗어났대.
신고할 거야, 안 할 거야? 신고할 거야, 안 할 거야? 신고할 거야, 안 할 거야?
바로 앞에 있는데, 바로 앞에 있는데, 경찰 있는데?
어디? 어!
<laughs>
아니, 나 돈 개 많았는데.
아니, 누가 한 명이 드론 맞아 죽어서 그래.
그니까, 진짜 병신샷.
야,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어, 된다. 기다려봐.
네네네.
야, 안에
까볼게, 까볼게. 야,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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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시간이다!
야, 이 너무 대놓고 아니야?
<laughs>
야, 화장실에 뭐 있냐?
화장실에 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 돈 있어, 돈.
거실, 거실 있네, 주방으로 간다.
야, 돈, 돈, 돈.
거실 있네, 주방으로 간다.
야, 으!
주방 있네, 글로 가는데?
야, 나 살았어.
야, 쭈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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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구려.
나 안 걸렸어.
야, 글로 간다, 글로 간다, 글로 간다.
튀어.
야, 야, 야!
뭉치면 존버 쪽으로 가는데?
뭐하냐? 뭐냐? 야!
뭉치면
<laughs> 나이스야. 오히려 나갔어. 오히려 나갔어. 털어, 털어. 금고도 있다, 금고.
와!
와, 야, 야,
왜, 왜, 왜?
와!
왜, 왜, 왜?
야! 야, 야, 야!
와!
와!
와, 야, 야,
왜, 왜, 왜? 왜, 왜, 왜?
야! 야, 야! 야, 박민을 왜 말 안 하고 혼자 튀냐, 얘?
야, 씨, 사람 있어.
야, 야, 야.
아, 뭐 하는 거야?
야, 박미넬이 이거 다 이거 지금.
뭘 잘해?
여기 박미넬이 문제네.
아, 조졌네, 조졌어.
아니, 이 새끼 인터폰은 왜 훔쳐?
이거 어딨어?
아니, 아니, 저기, 저 거실 쪽에 있어.
야, 쭈그려서 좀 걸어라. 아유, 진짜 시끄럽잖아.
아이고, 막 뛰어댕기고 난리 났네, 이거 아주 그냥.
대놓고 그냥 아주 그냥 광고를 해라, 그냥 훔친다고.
아니, 보일러실을 왜 가, 보일러실을.
아유, 진짜 이거 환장하겠네.
어, 불안해, 불안해.
이거 도둑 맞냐, 이거? 뭐 손님이라 하지, 왜 그러면.
아니, 먼저 죽은 놈들이 훈수요.
<laughs>
오오오오.
아니, IP 타임 왜 훔치는데? 저기에 금고가 있어.
거기 금고 있어, 근데.
그냥 죽여버려. IP 타임 던져.
어?
어? 어이?
야, 우리
병신.
뭐 하는 거야?
시체 어.
<laughs> 어?
까봐 해봐.
어둠의 자식이야? 왜 불을 안 켜?
오, 하나 맞췄다.
우리 도둑이야.
이거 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안 안 하고
전문직이야, 전문직.
해봐.
있어.
알았어.
있어 해봐.
아씨, 존나 어렵네, 이거.
그니까.
야야야, 뒤에 병신아!
안 걸렸어.
어?
그냥 대놓고 까. 뭐 공격도 안 한다 얘네. 그냥 대놓고 까봐. 경찰 오기 전까지만 해.
어, 다시 저기까지 가야 돼.
어? 야, 씨발, 야.
어,
<laughs> 911 또 불렀다.
911. 예, 지금이야.
911 911.
지금이 기회야.
아니, 이거 존나 오래 걸려, 이거.
아, 번호 알잖아, 번호 알잖아.
번호 알아도 오래 걸려, 이거.
니 뒤에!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다 집중 안 해?
야, 우리 돈도 없어 이제.
아, 왜 다 죽냐고.
돈도 없어.
하찮은이 제일 먼저 죽지 않았어?
지가 제일 먼저 죽어놓고 뭐 갑자기 왜 나로 돌려?
어, 내가 제일 먼저 죽었어?
아니, 그러네. 숨어있다가 죽었잖아.
못 봐.
아, 맞다.
그니까.
내가 제일 먼저 죽었지?
어이가 없네.
아, 맞다.
어? 잠깐만, 임버즐.
응?
어? 가슴이 커졌는데?
진짜?
<laughs>
<laughs>
나 커졌어? 씨, 장난하지 마. 이거보단 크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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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봤어? 봤냐고. 야, 봤냐고.
에이.
뭐 봤냐?
에이.
<laughs> 에이.
에이. 야야, 바나나 씨 바나나.
니가 패.
뭐야 이거?
니가 패, 니가 패.
내가 펠래.
몰라, 바나나.
방망이 어디 있어?
야, 야, 이 새끼야, 야.
아, 미안하네.
야, 한 명 가져가, 이거.
뭔데?
나 바나나로 죽일래.
<laughs> 왜 그런 짓 하냐고, 왜 자꾸. <laughs> 왜 그러냐고.
야, 바나나 쟤네 빼놓고 가자.
<laughs> 야, 나도 껴줘.
<laughs> 아, 왜 초딩 데려왔어?
아니,
<laughs>
어.
아침밥을 왜 들고 온 거야, 이 밤에. 아침밥. 야, 나 이거 돌려줘. 아, 뭐야, 이거. 못하네?
<laughs> 어?
안 되고.
이것도 못하나?
아니? 왜?
<laughs>
왜?
미끄럼틀 거꾸로 올라가는 게 국룰이지.
야, 밀면 어떡해. 너 엄마한테 이른다? 내려와봐.
아, 언제 내려와?
와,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네.
비우신 미끄럼틀을 걸어오네.
<laughs> 야, 여기 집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때?
나 뭘 보이고 있는데?
민첩성.
보안등급 정상이래, 여기.
사람 밖에 있어. 들어가 그냥.
사람이 밖에 있는데?
잠깐, 내가 바나나로 죽여버릴게. 기다려봐.
야, 하지마. 너무 큰 길이야, 큰 길이야. 가만히 있어.
지금인가?
아니야, 괜찮아.
지금 여자.
괜찮아. 야, 바나나, 씨발! 아, 야, 바나나 걸렸어, 바나나 걸렸어.
야야야야야야야야! 바나나로 죽여! 바나나로 죽여! 바나나!
바나나 걸렸어. 아씨.
아, 왔잖아, 왔잖아.
야, 바나나!
경찰 왔잖아.
바나나! 바나나! 어, 바나나 없어졌어.
<laughs>
아, 짜증 개나네.
<laughs>
<laughs>
바나나 없어졌어.
아침밥 먹이고 왔어?
<laughs> 어, 야, 나 또 죽어!
<laughs> 잘 가라.
야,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아, 줄 건 줘, 줄 건 줘.
아!
<laughs>
씨.
유리칼도 필요하대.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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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내 정문 땄어,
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정문.
야, 야, 좋다, 좋다. 야, 뜨끈해, 뜨끈해.
아니,
우와. 근데 밖에서 알몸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알몸으로 뭘 해?
<laughs>
<laughs> 와, 개변태 같은
야, 진짜 개변태 같았는데, 방금? 야, 뭐냐? 빨간 버튼을 눌러서 패배를 인정하래, 우리 보고.
아니야, 하나.
어,
진짜 짜증나.
인정하기 싫어.
새끼들 봐라.
이건가 봐요. 그냥 인정해.
인정하기 싫어, 나. 하등 쓸모없는 물건이요?
하등 쓸모없는.
어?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야야야, 나 1분 남았어!
야, 빨리 지리는 엔딩각 하나만 만들어줘. 제발. 지리는 엔딩각 하나만 만들어줘.
<laughs> 간다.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지하실.
아, 엔딩각 하나만 만들어줘, 제발.
<laughs> 야, 여기 어디야?
하나만 해줘, 하나만.
어, 그거 들어가.
야, 나 간다! <laughs> 나 가야 돼.
아이, 나 죽어가지고 나 엔딩각만 만들고 가, 엔딩각만.
야, 나 간다. 야, 나 진짜 간다. 나 진짜 가야 돼.
야, 엔딩, 씨.
나 간다. 야, 나 간다.
야, 그냥 이걸로 방송해, 이걸로.
어, 야,
방송해 그냥. 방송에서 해.
아이, 씨발, 엔딩각.